자, 요 친구도 앞에 있는 친구가 똑같으니까 전개해가지고 갖다 빼가지고 뭐 필요한 것만 취해라 이런 얘기죠. 그럼 전개해보자. 자, K가 삼십일 대 갑니다. 에이케이제곱 더하기 K가 일부터 삼십일 대 이에이케이가 있겠고, 그 다음에 K가 일부터 삼십일 대 더하기 일, 요렇게 해서 오십육이 있겠다. 그죠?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볼까? 옆에 있는 것도 한번 찢어서 쓰면은 에이케이의 제곱은 그대로 있을 거고, 이렇게 하나 가면 에이케이가 하나 있겠네. 요렇게 이십사네요. 그러면 나는 뭘 할 거냐면 밑에다가 전부 다 두 배 하세요. 전부 다 두 배 한 다음에 갖다 뺄 거야. 무엇을? 위아래를. 왜냐면 얘가 날라가거든. 얘를 날리고 나면 나는 에이케이 제곱만 알 수 있는 거죠. 괜찮? 자, 여기 제곱 뺍니다. 그럼 마이너스에 K 제곱이 하나 있고, 여기는 위에서 밑으로 빼는 거니까 삼십 하나 있겠네. 이렇게 빼면은 팔이가 끝났네요. 그럼 요 친구 넘어가면 빼기 이십이인데 더하기로 바꿔주면 되겠네. 그래서 내가 알고 싶었던 요 친구의 정답은 더하기 이십이. 오, 끝이네요. 됐습니까? 어렵지 않네. 넘어갑시다. 엔드.